요즘 SNS에서 유행하는 챌린지, 생라면 먹기를 아시나요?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다면 큰 오산입니다. 이 위험한 장난이 결국 비극적인 사건을 불러왔습니다. 이집트에 사는 한 13세 소년이 이 챌린지를 따라했습니다. 라면 세 봉지를 끓이지 않고 그대로 먹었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 극심한 복통과 구토를 호소했죠. 가족이 지켜보는 가운데 소년은 결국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혹시 라면이 오염되었을지 모른다고 생각했지만 부검 결과 독성 물질은 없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소년의 사인을 과도한 생라면 섭취로 인한 소화기관 폐색으로 추정했습니다. 라면은 한번 조리된 상태라 해도 날 것으로 먹으면 소화가 어렵습니다. 특히 조리되지 않은 라면이 딱딱한 정제된 밀가루는 장에서 쉽게 소화되지 않아 심한 경우 장이 막히는 장폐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재미로 시작한 챌린지가 한 아이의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챌린지를 따라하기 전에 딱 1초만 생각해주세요. 좋아요 몇 개 얻으려다 저 세상 갈 수도 있습니다. 무모한 챌린지보다 소중한 건 바로 여러분의 생명입니다.